여러분, 전기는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이 연결돼야 통합니다. 그런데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을 연결하지 않고도 전기를 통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방전을 이용한 것입니다. 방전은 충전의 반대말입니다. 충전은 전기를 모으는 현상이라면 방전은 반대로 전기를 내보내는 현상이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전기가 방전되는 여러 가지 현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서로 떨어져 있는 두 개의 막대가 보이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전기가 통하지 않아야 정상이지만 여기에 고전압의 전류를 흘려보내면 떨어져 있는 두 개의 막대에서 공기의 절연이 파괴되어 전기가 공기 중으로 방전돼서 불꽃이 일어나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이 불꽃이 올라가는 모습이 마치 사다리 같다고 해서 방전의 사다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테슬라 코일이라는 장치입니다. 이 테슬라 코일은 미국의 발명가 니콜라 테슬라 박사가 만든 발명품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쓰는 220V 전기를 흘려보내면 여기 보이는 1차 코일, 2차 코일, 토로이드를 통해서 수만에서 수십만 볼트로 바꿔주는 고압 변압기입니다. 이렇게 공기 중으로 전기가 방전되는 현상을 기체 방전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기체 방전 현상으로는 정전기와 천둥 번개가 있습니다. 이 장치는 반데그라프 발전기입니다. 로버트 반데그라프가 만든 정전 발전기로 고압을 만들기 위한 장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기쇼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천둥 번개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전기쇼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